역할과 책임, 사회적 고찰. 오늘 살인자 이응난감이라는 드라마를 보았는데 이는 꽤나 드문 소재를 다루고 있었습니다. 주인공이 갑작스럽게 우발적인 살인을 겪으면서 여러 사건에 휘말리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를 보며 느낀 점은 사람들은 이 땅에 태어나 저마다의 역할을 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드라마의 배역을 맡은 배우들이 등장인물 각자의 역할을 하듯이 누군가는 살인을 저지르고 누군가는 당하며 누군가는 심판하고 누군가는 잡으러 다니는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러나 이런 역할 배정은 무엇을 위한 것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드라마에서도 혼동되는 것은 무엇이 정의인가를 가지고 각 등장인물마다 고뇌를 하며 서로 부딪히는데 서로 각자의 이야기만 할 뿐 상대를 존중해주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누구는 살인하는 역할을 하고 누구는 살인당하는 역할을 하며 누구는 현재 일어나는 행위만으로 살인하는 이를 잡으려고 합니다. 과연 살인은 나쁜 것일까요? 죽어야 할 사람이 있는가요? 드라마 속 주인공은 우발적으로 살인을 저지르지만 의도치 않게 증거가 인멸되고 살인당한 이들은 과거 죽어도 싸다는 말을 듣을 정도로 사회적으로 악행을 저지른 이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주인공은 정의의 사도일까요? 이것이 하늘의 뜻인가요? 정의의 사도도 하늘의 뜻이라고 거창하게 말할 순 없지만 당할 사람이 당하게 되는 것이며 주인공은 그저 자신의 자리에 걸맞은 역할을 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역할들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하며 이 사회에 어떤 메시지를 전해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어찌 보면 각자의 인생은 하느님께서 지구라는 무대를 두고 각자의 인간들에게 역할을 수행하게끔 캐스팅하신 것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자신의 근기와 재주에 따라 사회의 일원으로서 역할을 하며 살아가는데 이 드라마를 통해 나는 왜 살아야 하고 어떤 사명을 가지고 있는지를 더욱 심사숙고하게 되었습니다. 누구든 각자의 역할이 있을 뿐 누구도 높고 낮음을 말할 수 없으며 맡은 바 자리에서 묵묵히 자신의 소임을 다하는 것이 거룩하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